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자, 오늘은 어, 시청자분의 댓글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 요, 요 내용으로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요 모건 스탠리의 Winter is Coming 요 내용에 대해서 보신 분도 있으실 거고 안 보신 분도 있으실 거라서, 자, 반도체가 다시 어, 지금 반도체에 지금 겨울이 오고 있다, 뭐 그런 내용인데, 아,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전에도 모건 스탠리에서 이런 보고서가 한번 나왔던 적이 있어요. 그때는 맞았어요. 그때는 맞았는데 지금도 맞을까에 대한 해답을 한번 찾아가는 시간. 그리고 모건 스탠리에서 요 이야기가 나왔다고 하는데 모건 스탠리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거든요. 그 제가 그 버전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설명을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건 스탠리 보고서를. 자, 일단 여러분 제가 어, Winter is Coming에 대한 답을 드리기 위해서 일단 요 자료부터 하나씩 좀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게 옴디아 자료인데, 어, 디램 시장, 커지는 디램 시장 보시면 칠백구십삼억 달러에서 내년에는 구백억 달러, 이천이십육 년에는 천억 달러. 어, 옴디아 자료가 뭐 백 퍼센트 맞다, 이게 뭐 정확하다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어, 적어도 어, 옴디아에서 나왔었던 보고서 내용이 지금까지는 상당히, 어, 신뢰도가 높았던 것으로 봤을 때는, 어, 향후에, 어, 이 디램 시장, 지금 에이치비엠을 중심으로 한, 어, 디램 시장이 상당히 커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예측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Winter is coming이라는 이야기를 하기에는 반도체 쪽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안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어, 삼성전자의, 어, 지금 그 이천이십사 년 기준은 아니고 밑에 이천이십삼 년 기준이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기준으로 삼성전자의 디램 점유율, 타-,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이렇게 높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여러분, 자, 삼성전자 분기별 실적을 보더라도 삼성전자의 바, 그 바닥이 언제였냐면 작년 이 분기였어요. 작년 이 분기고 지금 이제 이번 이 분기 실적이 나오는 상황인데, 자, 반도체 사이클이라는 건 최소한 이 년 이상, 어, 막 길게는 삼 년, 뭐 하여튼 이 년 정도는 갑니다. 그러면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다. 최소한 앞으로 예, 일 년 이상은 남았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Winter is coming이 이야기가 되려면 최소한 일 년은 지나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조금 이제 예외 부분이 있는데, 자, 모건 스탠리 이야기를 하셨는데, 자, 블룸버그에서 나온 소식, 요, 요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 제가 사실 요거 이십일 어, 미국 날짜로 이십이일 날 아마 뜬 기사일 거예요. 이것도 모건 스탠리의 보고서입니다. 모건 스탠리 보고서인데 요거 보면 밑에 뭐 티에스엠씨, 에스케이 하이닉스, 도쿄 일렉트론 너 같은 경우에는 포커스 리스트로부터 제거되었다. 근데 삼성전자에 대한 코멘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 요, 여기에서 모건 스탠리가 이야기한 부분은 뭐냐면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어, 대만 티에스엠씨를 어, 추천 종목에서 제외를 했다. 포커스 리스트에서 제외를 했다. 근데 삼성전자는 유지를 했다라고 나와요. 이게 모건 스탠리의 어, 블룸버그에서 나온 소식입니다. 제가 사실은 이런 내용을 제가 뭐 기사를 뜨고 제가 계속 이런 거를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일일이 다 제가 공개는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주가도 잘 가고 막 이러면은 이것도 같이 막 이렇습니다 할 건데, 주가도 조금 안 좋은데 막 이런 소식 이런 이것저것 다 이렇게 말씀드리리가 그, 그래서 제가 그랬는데, 어쨌든 댓글에 이렇게 답을 하셨으니까, 이런 내용을 하셨으니까 제가 이렇게 모건 스탠리가 삼성전자를 이렇게 보, 보고 있다라는 거 제가 말씀을 어, 좀 드립니다. 그래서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어, 연준의 어, 구월 금리 인하 전에 에이아이 관련 기술주 비중을 줄일 것을 권고를 했어요. 어, 모건 스탠리가. 그 모건 스탠리의 그 연구원 이름이 뭐냐면 조나단 가너입니다. 조나단 가너 연구원이 보고서를 낸 건데, 여기에서 보면 기술주는 과매수 상태다. 그래서 매우 비싸 보인다. 이제는 관망을 해야 된다. 어, 아시아의 주식시장 주도주 변화는 어, 구월 연준의 금리 인하 전에 발생할 것 같다. 그래서 블룸버그에 따르면 모건 스탠리가 기술주 비중 축소 권고 의견을 낸 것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후 처음이다. 그래서 글로벌 어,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 주식 상승은 엔비디아가 촉발을 했는데 추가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는 약간 조금 question이다. 그런데 그런데 다만 예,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 모건 스탠리가 어, 기술주의 관심을 완전히 다 내려놓은 건 아니다. 반도체 주식은 과열이 된 건 맞지만 여기에서 에이아이를 탑재한 스마트폰 판매량이 늘어날 수도 있고, 그리고 향후에 어, 에이치비엠의 수주 관련 어, 아직 그 평가를 못 받고 있는, 자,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관심 목록에서 예, 리무브, 제거하지가, 제거하지 않았다. 그래서 남겨놨다. 어, 추가로 아이폰 조, 조립업체인 뭐 혼하이 정밀공업 여기도 남겨놨다 했는데 이건 뭐 큰 의미는 없고, 어쨌든 이 모건 스탠리의 어떤 그 보고서를 좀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어, 뭐 티에스엠씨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미 그 가치를 상당히 어, 고평가 상태지만 어, 삼성전자는 어, 아직까지 어, 어떤 평가 절하된 상태다. 관심 목록에 남겨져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요거, 요거 기사 내용 보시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제가 요것도 이십이일 날 뜬 거예요. 그 인베스팅 닷컴에서 뜬 건데 요 소식도 사실은 제가 내용은 봤지만 여러분께 어, 알려드리지는 않았던 소식인데 요 부분은 마이크론에 대해서 마이크론, 여, 여러분 보시면 그 삼성전자에 대해서도 바로 어, 제목이, 제목이 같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인베스팅 닷컴에서는 어, 미국의 마이크론이 주요 성장 동력으로 앞세우는 에이치비엠 사업에서 어, 거둘 성과를 두고 어, 이 그 이제 시티그룹에서 또 보고서를 낸 거예요. 시티그룹에서 기대치가 낮아지고 있다. 마이크론에 대한 기대치가 낮아지고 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서 신형 규격의 에이치비엠 품질 승인을 받으면서 공급사로 진입을 해서 마이크론이 쉽지 않은 경쟁 환경에 놓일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또 보고서를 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어, 어, 지금 여러 보고서를 보면 어, 뭐 마이크론이라든지 티에스엠씨라든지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좀 부정적이지만 오히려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지금 어, 상당히 긍정적인 보고서가 이렇게 나오고 있다라는 걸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인베스팅 닷컴에 따르면 어, 시티그룹은 어, 보고서를 내고 마이크론 주가가 단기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시티그룹은 어, 삼성전자가 어, 삼 분기 중에 엔비디아에서 에이치비엠 공급을 위한 승인을 획득을 하면서 시설 투자를 늘려서 치열한 경쟁 환경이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예측을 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어, 막강한 이 캐펙스 능력을 상당히 우리가 그 어떤 그 항상 그, 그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 삼성이 본격적으로 생산이 가동이 되면 그 피해는 어, 마이크론이 가장 이제 볼 가능성이 높다. 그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은 현재 이제 어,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반도체에 주로 쓰이는 메모리인데 하반기 출시되는 엔비디아의 어, 블랙웰 시리즈에는 최신 규격, 규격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 메모리가 탑재가 되는데 여기 아마 삼성이 이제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진다. 왜? 어, 지금 그 부족하기 때문에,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이 이미 에이치비엠 쓰리 이 공급을 위한 어, 품질 승인을 받아서 양산을 하고 있지만 에이치비엠 쓰리 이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어, 양도 적고 그리고 수율도 아직 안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다. 어, 물론 삼성전자가 승인 절차가 상대적으로 좀 늦어지고는 있다는 이야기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이크론은 그동안 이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한국 경쟁사들에 밀려서 점유율을 높이는 데 고전해 왔는데, 어, 앞으로 삼성전자의 생산이 확대가 어, 마이크론의 시장 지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주가에도 큰 변수가 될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어, 물론 지금 주가가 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만큼 안 가고 좀 어, 답답할 수는 있겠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삼성전자가 어쨌든 어, 더 아웃퍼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건은 충분히 더 마련되고 있지 않나. 그러니까 이미 다른 종목은 에이치비엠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가치를 인정을 받고 있지만 삼성전자는 아직 그 가치를 못 받고 있다는 측면에서 충분히 더 상승 여력은 많이 남아있다. 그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